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감스트 오늘 한 번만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트레이드 얼마죠?
일단 십.
졸라 사카 트레이드 삼 점 영 피파 쓰리 요거부터 오늘 딱 하루만 할게. 피파 오늘 여러분들 오늘 또 어, 텐션 높여서 열심히 좀 한 번만 하겠, 하겠습니다. 한 번만요. 여러분들 인직이 한 번만 부탁 좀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한 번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 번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한 번만요.
아, 제 친구가 이거 삼십억 맞춰도 된답니다.
삼십억 맞춰도 된다고?
네.
야, 그러면 이거 돈 다시 쓰라는 거야?
네, 십억 뭐 써서 해도 된답니다.
아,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요.
그 선수들은 안 된답니다.
야, 야, 이거, 이걸로 해야지. 사 강 이상 네 명 투입. 요, 요걸로 해야지. 사 강 이상. 야, 일단 십억 맞추자.
그렇죠.
자, 일단 십억이라면서 피파 안 한다면서 또 하네. 진짜 눈살 찌푸려지. 여러분, 여러분들 오늘 하루만 할게요. 예, 내일 또 이제 또 야방 컨텐츠 좀 하고 여러분들 한 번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할 거 없을 때 뭐 안 하는 것보다 이렇게 뭐라도 하는 게 좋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피파 시청자가 스물스물 숨어 있어요.
그렇죠.
네.
예? 맞잖아요. 아니, 딱 생방 키고 이러더라고. 생방 딱 키면은. 자, 여러분들 오늘 어, 또 보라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방송! 방송 테마 왜 피파 쓰리로 했어요? 씨발 짜증나네. 다른 방송 가야지. 절사 갈게요. 이런 사람도 있는데 오늘 피파 한다고 하니까 나이스 나이스 샷샷 이런 사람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 번쯤은 좀 그분들도 무시하면 안 되니까 해야 되지 않나 좀 그런 생각 좀
네.
그렇죠.
해봅니다. 여, 여러분들. 예.
네.
아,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안 하려고 했는데 안 하려고 했는데 일단은 저 같은 경우 보라 컨텐츠 어제 했잖아요. 어제 부루마블 때문에 자신감이 약간 줄어들어가지고 <laughs> 다시 좀 크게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아, 어제 야, 그래도 부루마블로 팔천 명이면 존나 잘 찍은 거 아니냐? 어?
부루마블, 씨.
자, 일단 이거 한번 사보자. 일단은 아, 그리고 여러분들 재물 중에 김현규라고 있어요.
사강 세 명.
오, 김현규!
오, 아, 아.
오, 지, 지렸다.
오!
오, 김현규.
오! <laughs>
원래 이 사람이 본명이 김현균이거든요?
제가 차단,
오, 오, 나랑 동갑이네, 야.
생긴 것도 오지게 똑같아요. 십오 줬습니다.
네.
자, 자. 부루마블 어제 칠천 달이라고? 아, 그래요? 야, 그럼 칠천 명도 좀 많은 거 아니야? 음.
사카 있네, 사카 있네.
알겠습니다. 어, 자, 자, 뭐라고?
아, 그 사카 있네, 두 개.
이거 사카 두 개 쓰라고?
사카 세 개 사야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사카
두 개, 한 세 개.
세 개 사고, 일단 세 개 사고, 그 다음에 비싼 거 하나 사자. 여기서 내가 봤을 때 최성용 육 화, 이거 존나 좋아. 요런 거 하나 사야 돼. 십오 줬고요. 아니, 원래 그래.
네, 맞아, 맞아.
원래 이게 맞아. 원래 이게 맞아요, 여러분들.
제 거 투란 사주면 안 됩니까?
어? 니거 투랑 사주면 안 되냐고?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비싸. 그 정도는 아니야.
개소리 하지 마. 자, 일단 이렇게 하고, 김현규. 김현규 어딨어?
현규, 현규.
야, 형, 야, 야, 김현균.
현규야!
김현규 만 원입니다, 형님.
김현균 만 구천팔백 원.
어.
자, 이렇게 하면은
네 명이서 삼억 오천.
삼억 오천, 네 명이서 삼억 오천, 네 명이서 삼억 오천.
삼억 오천사백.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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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삼억 오천, 삼억 오천, 삼억 오천짜리 뭐 없냐? 자, 잠깐만. 자, 최성용 했고, 그 다음에
삼, 어.
현영민.
현영민, 나이스.
현영민 삼억 오천. 일단 그러면 얼마 나왔어?
이억.
일억 이천이지. 그럼 여기서 엠버서더 앤디콜.
일억, 일억 이천.
앤디콜. 그, 자, 앤디콜.
지렸다, 지렸다.
어, 요렇게 하는 거야, 요렇게. 자, 앤디콜. 야, 왜 없어?
그냥 콜, 그냥.
골, 골.
그냥 콜 쓰세요, 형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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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거 되잖아.
오, 돼, 되죠.
오, 걸칠, 걸칠 수 있어, 걸칠 수도 있어.
아, 일단, 걸칠 수, 혹시나 몰라, 일단.
걸, 걸, 걸칠 수 있어.
잠깐만. 아, 이거 일카만 사, 일카만 사고.
약간, 일단, 일단 맞춰봅시다, 일단 얼마.
자, 그리고, 그리고 가자. 그리고 가자. 그리고 가. 자, 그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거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김, 김영규.
아, 김현규,
김현규.
여덟.
김형규까지 여덟. 두 명이서 얼마야?
삼천삼백사십, 삼천삼백삼십.
두 명이서 삼천만 원. 그러면 기, 기, 기다려봐. 이거 잘 될 수도 있어.
천오백짜리 두 개 사면 돼요.
천오백짜리? 이거 일단 사카 하나 사.
오천 사고.
벤제마, 벤제마 하나 사고.
천만 사고. 천만짜리.
천만 원짜리?
천이백, 천이백.
천이백? 천이백짜리 좀 싼 거 없어? 천이백짜리?
천이백.
야, 천이백짜리 싼 거 없어? 천이백짜리?
킴미흐.
육백짜리 두 개 사세요, 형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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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육백짜리 두 개.
육백짜리 두 개 사.
육백짜리 두 개 사라고?
그거 안 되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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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자, 천만 원짜리 없어?
지금 한 자리 남았는데.
오케이,
천이백, 천이백.
오, 천이백.
오케이, 오, 됐어, 됐어. 야, 이렇게 하면 돼.
오.
야, 됐어. 자, 이거 이삼이 친구 겁니다.
됐어. 네.
자, 이삼이가 저희가 컨텐츠 하는데 이삼이 그 비용 막 다 끌어다 써가지고 이삼이가 이 친구한테 돈을 계속 빌렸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뭐냐면, 야, 너는 잘 데려간다면서 왜 우리한테 계속 돈을 빌리냐.
어, 형님.
그렇게 해가지고 이 친구한테 미안합니다. 예?
네.
벤제마 빼, 빼야 돼.
그러니까 이삼이가 그 저한테 온다고 했을 때 이 친구들이 말렸대요. 왜 안정적인 직장을 놔두고 왜 여기로 오냐. 그렇게 했는데 자꾸 이삼이가 돈을 쳐 빌려가지고 아주 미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근데 구백만 원.
팔백, 팔백오십.
팔백오십이라고?
팔백오십짜리 하나 사야 된다.
아니다, 이거, 이거 하나 가.
그래, 그래 돼, 그래 돼.
레반도프스키.
어, 이거, 이거 가. 바로 가. 바로 갈게요.
아.
아.
아, 아, 존망.
아, 조텔핀이다. 아, 조텔핀인데?
친구야, 미리, 친구야, 미리 미, 미안하다.
아.
와, 남.
아!
와, 역대급.
와! 야!
호가, 호가 해. 다시 위에 거, 두 번째 거 재계약 갑시다.
야.
삼분의 일 토막.
시즌 뭐야, 시즌 뭐야.
십오 시즌인데?
십사, 십오.
이렇게 한번 해볼래, 그냥?
열 명 투입 안 돼요, 그럼. 형님.
아, 아, 이거 안 돼도 잘 될 수 있어. 나도 그랬어. 가봐, 한번?
가, 감스, 감스 해야지, 감스. 감스
가, 가.
어?
해야지.
가?
감스.
가, 가.
아, 니가 가도 돼?
감스만 해요.
가도 돼.
니, 니 친구 거니까? 가!
친구야, 한 대 맞으면 돼.
아!
아, 미쳤다.
아! 대존망!
와! 삼십억에서 삼십억 직발립니다.
대존망!
칠, 오, 강화. 가.
강화 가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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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친구 거 아니야?
내가 책임진다.
너 친구, 친구랑 너 안, 방송에서 알아서 하라고?
알아서 하래요. 바, 방, 방송에서는 알아서 하라는. 네.
그래?
진짜.
너 친구 안 볼 거야? 이 새끼 좀, 쓰- 이 진짜 쓰레기 새끼네, 이 새끼.
아, 진짜 친구 알아서 하랬어요.
어?
칠, 오, 가!
자, 오늘부터 이제 친구가 아니, 안 되겠습니다.
전 이삼이 형한테 아이디 안 빌려줄게요.
자, 일단은 그럼 제가, 자, 그럼 어떻게, 재물 어떻게 할까요? 바로 갈까요?
알아서 하세요, 그거는.
알아서요? 그럼 저는 바로 가는데, 원래?
네, 알았어요.
바로, 바로 조, 조집시다. 어차피 흐름이죠?
그쵸?
아, 근데 여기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네. 아, 퍼센테이지 봐봐.
아! 아.
아,
아니, 어떤지 약간 족같이 안 된다. 퍼센테이지가 이십삼 퍼센트였네.
아, 어쩐지.
아, 이거 진짜 친구 형 거, 맞, 친구 거 맞아요, 이거는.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아 잠시만요, 이거. 아우, 마우스 포인트가 또 날라갔네. 잠, 잠시만요.
마우스 자, 막 사라져요, 지 혼자서.
아, 이거 마우스 포인트 또 날라갔어, 진짜. 어, 어, 저, 저, 됐다, 됐다.
와.
이걸, 이걸.
자, 자, 자.
어리버리 존나 까시네.
잠, 잠시만요. 아, 이거 마우스 포인트 또, 또 날라갔어. 어, 저, 됐다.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네.
아, 이거 다시는 이거 안 해야겠다. 자, 그러면 바로 강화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포.
자, 호세 레이나. 자, 가자!
친구야, 이거는 붙여줄게!
이거랑 붙여줄게, 친구야! 와!
이거 나중에 다시 가, 갈아버립시다, 나중에.
어, 좋습니다.
나중에 갈아버리죠?
좋습니다. 잘 쓰세요. 잘 쓰세요.
네.
네.
어, 다행입니다. 어, 여기 호세 레이나 이것 때문에 그랬나?
네.
어, 어, 잠깐만. 나 강화 잘하는 거 생각했어. 그니까, 이제 앞으로 그 강화할 때, 이, 그 같은 선수를 놔두면 돼. 이거 내가 개발했어, 이거는. 자, 십오 졌고요. 일단은, 이거는 삼십억이 십억이 되는 순간이기 때문에 개 존망했습니다.
네, 억지죠? 네.